삶은요, 찬란해지는 거예요. 의미를 찾으면은. 그래갖고 올해는 의사 선생님들이 여덟 명이 갔어. 내년에 데려가 달라는 의사가 네 명이야, 네 명, 열두 명. 기적은요, 억지로 만들라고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. 그냥 하느님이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. 나눌 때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. 아, 이제 농장도 이십만 평 이제 꾸며줬어요. 농장도 이십만 평 꾸며주고 닭장도 해갖고 천 마리 팔던 거 이제 이천 마리씩 다달이 판대요. 그런데 소를 못 키우겠는 거야. 그래서 소만 키우면 이제 거긴 다 이제 내 꿈이 다 이루어지는데. 근데 우리 평창 군수님이 대관령 한우협회 십일 년 동안 조합장 하다가 군수님이 된 거야. 왜 그분하고 밥 먹을 때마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저분을 모시고 가면 소 키우는 건 해결될 텐데 군수님을 하고 있으니 모시고 갈 수가 있어야지. 그래갖고 내가 밥 먹을 때마다 속으로 이런 생각을 했어요. 다음 선거에 좀 떨어져라, 이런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작년 칠월 달에 지방선거를 했는데 파라과이 내가 강의 중에 지방선거 결과 발표하는 날이야. 딱 열어보니까 결과를 보니까 떨어졌어. 그래서 내가 축하한다고 메시지 보냈어요. 축하한다고.